안녕하세요. 8분 끝장 시험장 앞에서 풀어보는 기출문제 BEST 10 두 번째 시간입니다. 그럼 같이 출발해 보겠습니다. 1번 한글 윈도우즈의 바탕화면에 있는 바로가기 아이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바로가기 아이콘이라고 하면은요, 뭘 생각하셔야 되냐면 링크 정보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연결된 실제 대상 파일도 삭제된다라고 했는데 아닙니다. 연결된 실제 대상 파일이 아니라 링크 정보가 삭제가 됩니다. 1번에 왼쪽 아래에 화살표 모양의 그림이 표시된다. 3번 등록정보창에서 연결된 대상 파일을 변경할 수 있다. 4번 바탕화면에서 이름, 크기, 형식, 수정한 날짜 순으로 정렬하여 표시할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자, 2번 윈도우즈에서 사용하는 바로가기 아이콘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하나의 원본 파일에 대하여 하나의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데 하나가 아니고요. 여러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 개 만들면 2번, 3번 숫자가 덧붙여져서 생성이 되죠. 그 다음에 2번 바로가기 아이콘을 실행하면 연결된 원본 파일이 실행된다. 3번 다른 컴퓨터나 프린터 등에 대해서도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 수 있다. 4번 원본 파일이 있는 위치와 관계없이 만들 수 있다. 맞는 말입니다. 3번 바로가기 아이콘을 만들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3번 보면은요. 탐색기 창에서 Shift 키를 누른 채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한다 라고 하는데요. Shift 키와 함께 컨트롤 키도 같이 눌러주셔야 돼요. 그래서 컨트롤 Shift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바탕화면으로 드래그입니다. 자, 1번이요. 바로가기 메뉴에서 새로 만들기 바로가기를 선택한다. 그죠? 그다음에 탐색기 창에서도요. 바로가기 메뉴에서 여기에 바로가기 만들기를 선택한다. 4번 탐색기 창에서 바로가기 메뉴에서 바로가기 만들기를 선택하고요. 이 만들어진 아이콘을 바탕화면으로 드래그한다. 입니다. 자, 4번 휴지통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휴지통입니다. 자, 휴지통은요, 작업 도중 삭제된 자료들이 임시로 보관되는 장소이고요. 필요한 경우 복원이 가능합니다. 2번 각 드라이브마다 휴지통의 크기를 다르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두 개의 하드디스크를 사용한다라고 하면 그 드라이브마다 휴지통의 크기를 설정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번 지정된 휴지통의 용량을 초과하면 가장 오래전에 삭제되어 보관된 파일부터 지워지고요. 최근에 삭제한 파일이 휴지통에 담겨집니다. 3번 뭐가 틀렸냐면요. 휴지통에서는 폴더나 파일을 직접 실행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복원은 가능합니다. 휴지통에서 틀린 지문으로 가장 많이 나오는 게요. 직접 실행할 수 있다. 요 지문이 가장 많이 나옵니다. 자, 5번 파일 삭제 시 파일이 휴지통에 임시 보관되어 복원이 가능한 경우는 입니다. 자, 휴지통에 임시 보관이 되는 경우는요. 내 컴퓨터에서 파일을 삭제했을 때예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있는 파일을 휴지통으로 drag and drop한다. 요건 맞는 거고요. 2번에 USB 메모리라던가 3번에 네트워크 드라이브. 이거는 내 PC가 아니고요. 이동식 매체이거나 다른 사람의 PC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여기서 지우는 거는 휴지통에 보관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4번 휴지통의 크기를 0%로 설정한 경우에도 바로 삭제가 돼버립니다. 영구 삭제입니다. 6번 한글 윈도우즈의 폴더 창에서 폴더나 파일을 선택하여 바로가기 메뉴의 삭제 기능을 이용해서 삭제한 후 이를 복원하기 위한 방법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바로가기에서 삭제를 하게 되면은요, 휴지통에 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휴지통에 가서 금방 버려진 것을 복원하면 원래 자리로 돌아갈 거고요. 그 다음에 폴더 창에서 구성 도구 모음의 실행 취소 하시면 되고요. 컨트롤 G를 눌러주면 복원이 되겠죠. 하지만 3번에 폴더 창의 바로가기 메뉴에서 붙여넣기를 선택한다 라고 하면은요. 만약에 같은 이름의 파일이 있을 경우에는 덮어쓰기가 되는 거고요. 기존의 파일을 되살릴 수 없어요. 7번 윈도우즈 작업 표시줄의 점프 목록 사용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자, 점프 목록은요. 작업 표시줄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렀을 때 나타나는 사용했던 파일 목록이에요. 그런데 4번을 보면 항목을 제거하려면 항목을 가리킨 다음 delete 키를 누른다인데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이 목록에서 제거라는 기능을 클릭을 해주셔야지 삭제가 가능합니다. 1번 프로그램 점프 목록을 보려면 작업 표시줄에 프로그램 아이콘을 마우스 오른쪽 단추로 클릭한다. 2번 점프 목록에서 항목을 보려면 프로그램의 점프 목록에서 해당 항목을 클릭한다. 바로 실행이 되고요. 3번 점프 목록의 항목을 고정하려면 프로그램 점프 목록에서 항목을 가리킨 다음 압정 아이콘을 클릭한다. 맞습니다. 상단으로 이동이 되면서 점프 목록에 고정이 됩니다. 8번 다음 중 폴더의 속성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입니다. 폴더 속성창을 클릭하게 되면은요, 대화상자가 나타나게 되고요. 거기에서 할 수 있는 기능 무엇이 있는지 알고 있으시면 되는데요. 2번 폴더의 특정 하위 폴더를 삭제할 수 있다. 할 수 없습니다. 속성창에서는요. 1번 폴더가 포함하고 있는 하위 폴더 및 파일의 개수를 알 수 있고요. 3번 네트워크와 연결되어 있는 경우 다른 컴퓨터에서 내 폴더를 접근할 수 있도록 공유 여부를 설정할 수 있고요. 4번 읽기 전용 속성을 설정하거나 해제할 수 있습니다. 9번 윈도우즈의 폴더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자, 폴더 하면은요, 파일이나 문서를 보관하기 위한 장소이죠. 3번 하나의 폴더 내에 같은 이름의 파일이나 폴더가 존재할 수 있으나 하나의 폴더 안에 같은 이름의 파일이 두 개가 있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두 개 복사를 한다라고 하면 괄호 안에 복사본이라는 게 더 생기게 되죠. 그리고 이름에 이런 특수 문자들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앞쪽이 틀린 거죠. 1번 폴더는 일반 항목, 문서, 사진, 음악, 비디오 등의 유형을 선택해서 유형에 최적화된 폴더로 사용할 수 있다. 나는 문서만 보관하는 폴더를 만들 거야. 음악만 보관하는 뮤직이라는 폴더를 만들 거야. 가능하죠. 2번 폴더는 새로 만들기, 이름 바꾸기, 삭제, 복사 등이 가능하고요. 파일이 포함된 폴더도 삭제할 수 있습니다. 폴더를 삭제하면 그 안에 들어가 있는 파일까지 같이 삭제가 돼버립니다. 4번 폴더의 속성창에서 해당 폴더에 포함된 파일과 폴더의 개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10번 다음 중 윈도우즈에서 하드디스크의 파일을 삭제할 경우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파일로 주의해야 하는 파일 확장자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그러니까 파일을 삭제해도 컴퓨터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것은 을 묻는 겁니다. 4번의 tmp는요, temp 파일이라고 해서 임시 보관된 파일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삭제를 해도 시스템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1번의 exe는요, 실행 파일이고요. 2번의 ini는요, 기초 설정을 갖고 있는 설정 파일입니다. 그리고 3번의 sys는 시스템과 관련된 파일입니다. 이런 것들은 삭제가 되면 프로그램이 정상 작동이 되지 않는 그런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번에도 함께 10문제를 풀어보았는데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